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페네르바체에서 활약 중인 대한민국의 핵심 수비수 김민재 선수에 대해 프리미어리그의 잔뼈가 굵은 클럽 에버튼에서 김민재 선수의 영입을 노린다는 소식이 에버튼의 연고지인 리버풀 지역의 유력 소식지 리버풀 에코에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올여름 중국 슈퍼리그의 베이징 고안으로부터 터키 슈페르리그의 페네르바체로 이적하게 되면서 팀의 완전한 주전 수비수로서 정말 손꼽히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페네르바체로 이적할 당시 이적료를 불과 사십억 원밖에 기록하지 않았었고 현재 평가받는 시장 가치도 약 천백만 유로, 한화 약 백사십육억 원이라는 실력 대비 가격이 엄청나게 낮은, 심지어 이 가격도 최근에 사 점 오 배나 뛰어서 기록한 가격이었기 때문에 그야말로 혜자 of 혜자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유럽 구단들의 러브콜은 날이 갈수록 쏟아지고 있고, 그 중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활약 중인 토트넘 핫스퍼가 김민재 선수와 심심하면 한 번씩 연관이 되는, 그리고 이탈리아 세리아의 명문 클럽 나폴리에서도 김민재 선수의 영입을 노린다고 하는 등 김민재 선수는 페네르바체로 이적한 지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많은 빅리그 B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페네르바체에서 넥스트 레벨로 넘어가게 될 것이라는 데에는 팬들도 크게 이견이 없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리버풀 지역지 에코에서 리버풀을 연고로 하는 프리미어리그 클럽 에버튼이 김민재 선수의 영입을 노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에버튼은 페네르바체의 수비수 김민재를 스카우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파나틱의 최근 보도에 따르면 블루스는 갈라타사라이와의 최근 더비 경기에서 올 시즌 두 번째로 페네르바체 경기를 보기 위해 스카우트를 보냈다. 그들은 에버튼이 이번 시즌을 앞두고 터키 구단에 합류한 한국 선수의 활약에 감탄을 남겼다고 덧붙였다. 라면서 프리미어리그 에버튼이 김민재 선수의 영입에 관심이 있다면서 굉장히 짤막하게 소식을 전했는데요. 에버튼이라는 팀은 프리미어리그 팬들에게는 오랫동안 빅포를 위협하는 중상위권 내지는 상위권 클럽으로 분류되었던 팀이었지만 올 시즌에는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팔 승 사 무 십팔 패로 리그 십칠 위, 강등 위기에 빠져있는 정말 최악의 부진에 빠져있고, 현재 에버튼의 수비진에는 마이클 킨, 메이슨 홀게이트, 벤 고드프리, 예리미나 등 이름값만 따지면 꽤나 괜찮은 수비수들이 팀 구성을 하고는 있지만 이 중에서 그 누구도 안정감 있는 수비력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에버튼 입장에서도 수비진은 물론이고 전반적으로 선수단에 물갈이가 필요한 시점이 된 것은 맞습니다. 때문에 김민재 선수 입장에서는 에버튼이 이번 시즌에 일 부 리그 잔류만 해낸다면 프리미어리그 첫 번째 팀으로 선택하기에는 결코 나쁜 선택이 아닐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민재 선수 입장에서도 페네르바체로 이적한 이유가 어느 정도 단계를 밟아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의미를 두는 부분이 컸기 때문에 에버튼이라는 팀에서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하고 자신의 활약을 보여준 뒤 그 이상의 팀을 바라보기에는 굉장히 적당한 이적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김민재 선수의 이적설을 접한 에버튼 현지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김민재가 누구야? 정말 탄탄한 선수야. 김민재는 좋은 영입이 될 거야. 위험 부담이 크다. 번리의 제임스 타우코프스키한테나 가봐. 터키에서 또다시 돈 낭비하려고 하는 거냐.
마이클 킨보다는 더 나쁠 수 없을 것 같다. 그리고 아시아인 선수들의 계약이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매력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다 등등. 확실히 아직 김민재 선수가 유럽 전역에 이름이 널리 알려진 선수는 아니다 보니 김민재 선수를 모르는 반응들도 있었고 에버튼 팬들이 대체로 반신반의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김민재 선수는 이번 에버튼 이적설도 그렇지만 나폴리라든지 많은 이름난 클럽들의 관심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데요. 여름에 김민재 선수에게 어떤 많은 오퍼가 들어오게 될지 벌써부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